이어서 모범 어르신 8분에 대한 시상 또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분들은 호명하는 순서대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반여 1동 이재근님, 반여 2동 노상숙님, 반여 3동 이순애님, 반여 4동 김명수님, 반송 1동 김순중님, 반송 2동 성추월님, 재송 1동 김창근님, 재송 2동 김선진님 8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올라오시는 동안도 다시 한 번 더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역시 구청장님께서 표창패를 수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표창패 모범 어르신 반여로 176 이재근. 귀하는 평소 남다른 봉사정신으로 이웃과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하여 왔을 뿐만 아니라 항상 모범된 생활로 지역사회의 귀감이 되므로 제9회 해운대구 노인의 날을 맞아 이에 표창패를 드립니다. 2024년 10월 7일 해운대구청장 김성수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모범 어르신 해운대로 61번 길 103-21 노상숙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모범 어르신 제반로 270번 길 51-92 이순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표창패 모범 어르신 3호로 91번 길 106-1 김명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모범 어르신 아랫반송로 70번 길 49-13 김순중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패 모범 어르신 신반송로 102 성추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모범 어르신 제반로 27번 길 3-10 김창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표창패 모범 어르신 재송 1호 153 김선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구청장님과 함께 또 사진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청장님께서는 중앙에 자리해 주시고요. 네, 모범 어르신으로 또 수상하신 분들께서는 우리 구청장님의 왼편에 계신 어르신분들 조금 더 이렇게 구청장님과 가까이 붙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붙어주셨다면 이제 중앙에 카메라를 보시고 멋진 미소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축하의 박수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구청장님께서는 한 번 더 잠시 옆쪽에서 기다려주시고요. 이제 수상자분들 다 같이 한 번 더 사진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카메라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 수상자분들께서는 올라오신 쪽으로 천천히 내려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표창패는 혹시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요. 천천히 내려가시면서 접으셔서 이렇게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모범 어르신 16분을 현재 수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범 어르신으로 또 수상하신 또 16분들 또 자리로 들어가시면 뒤쪽에 계신 분들, 옆쪽에 계신 분들 축하합니다 라고 또 한마디씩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평소 효행을 몸소 실천하여 귀감이 되는 효행 실천자 3분과 노인복지 증진을 위해 특별히 애를 써오신 노인복지 기여 유공자 5분에 대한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수상자